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컴공선배 스카이.
제리입니다.
네, 오늘은 이것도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었는데요. 프로그래밍 언어 뭐부터 해야 하나요? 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
저희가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래서 언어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? 에 대해서도 아직 속 시원하게 풀리진 않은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 자세히 언어 어떤 것부터 시작하는지와 더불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그 저번 편에서는 어, 하고 싶은 걸 먼저 정하고 그거에 맞는 언어를 해라 이렇게 결론을 냈었는데, 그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어떻게 하냐에 대한 걸 조금 <laughs> 풀어드리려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제 크게 응용 소프트웨어에서는 이제 클라이언트 개발과 서버 개발 이렇게 있는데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 이쪽 분야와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성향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거든요.
음. 확실합니다. 음.
아, 그런가요? 좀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?
아우, <laughs> 제가 클라이언트 쪽은 여러분들도 왠지 감이 잡히실 만큼 표현하는 거, 겉으로 이제 내가 작업을 했을 때 드러나는 거, 화면이 보이는 거, 막 기능이 작동하는 거, 이런 쪽에 굉장히 흥미가 많은 분들이라면 클라이언트 쪽에 성향이 좀 있으신 거고, 나는 그것보다는 요 내부적인 설계, 그리고 데이터가 어떻게 뭐 적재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면 좀 백엔드, 이렇게 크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사실 백엔드에서도 어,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클라이언트랑 소통을 할 수 있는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걸 만드는데, 그거에서 클라이언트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또 알려주는 그 에이피아이 문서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뭐 되게 만들기 나름인데 그 Swagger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써가지고 예쁘게 표현할 수도 있고, 그게 아니고 뭐 따로 그냥 에이포 용지나 뭐 스프레드시트, 엑셀 이런 데다 정리해서 보여줄 수도 있는데, 어, 내가 클라이언트 쪽 뭔가 보여주는 쪽도 관심이 있긴 하지만 거기에 이제 시간을 들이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설계나 데이터가 어떻게 적재되고 얘를 어떻게 다양하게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는가에 조금 더 관심이 많으시다면 백엔드 쪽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대표적인 언어는 뭐 파이썬이나 뭐 자바스크립트 해서 노드, 그리고 자바를 해서 스프링부트, 그리고 뭐 피에이치피 다양하게 이제 많죠. 그런 쪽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거나, 아니면 내가 좀 더 그 웹이나 뭐 앱 같은 걸 만들어서 화면 같은 걸 만들고 기능 같은 걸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그걸 누군가 사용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분들은 클라이언트 쪽으로 가시고, 대표적인 언어는 안드로이드에서는 자바, 코틀린, 그리고 iOS에서는 스위프트, 오브젝티브 C, 그리고 웹에서는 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, 자바스크립트 뭐 이렇게 있는데, 대표적인 언어와 큰 틀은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 아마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다 통편집이 될 수도 있고요. <laughs> 이거 다 무슨 얘기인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주니어 개발자 분들이라. 그래서 스카이가 한 번 더 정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거는 뭔가 그 분야에 대한 설명이라고 한다면 좀 저는 이제 성향에 대한 걸 한 번 더 강하게 얘기를 해볼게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대학교 때 이제 밴드부 생활을 좀 했었는데, 어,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음, 뭐랄까 이제 베이스 기타. 베이스 기타처럼 그 사운드를 싹 깔아주고 그 위에서 각종 그 세션들이 그 뛰어놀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.
음,
그런 게 아니면은 뭔가 차라리 악보를 만드는 작곡가? 음, 악보를 이렇게 만들어서 연주해주세요 라고 해주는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요.
음, 음,
절대로 표면에 나서지 않습니다.
음,
그래서 좀 내가 누군가를 supporting하는 걸 좋아하고 내가 만들어 놓은 판에서 어, 되게 여러 종류의 사람들, 뭐 조금 더 아이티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서버는 하나인데 여기에 이제 뛰어놀 수 있는 게 웹도 들어올 수 있고 앱도 들어올 수 있고 아니면은 뭐 embedded 시스템이 들어올 수 있고 하는 거를 보면서 흐뭇해할 수 있는 사람이 좀 도와주는 역할이 강한 서포터적인 성향이 서버인 것 같고요.
음.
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언트 쪽은 나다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니메이션 후루룩 착착, 우와 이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? 하면서 이거 봐봐요 하는 사람들 너무 많이 봤고요. 그런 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진동이 드르륵 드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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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륵, 와 이런 디테일 진짜 너무 멋있지 않냐. <laughs> 뭐, 뭐 여러 명 생각나나 봐요.
네네.
<laughs> 네, 그런 거나 그 애초에 대화하는 사람도 좀 달라요. 클라이언트 개발자들은 디자이너랑 소통합니다. 음, 그래서 디자이너와 소통하면서 이건 이렇게 해야지 더 멋집니다.
음.
아 이건 안 됩니다. 이건 이렇게 해야 합니다. 라고 이제 하고 서버한테 요청을 해요. 저 이거 개발하려면 이런 거 필요합니다 하고 이제 서버한테 요청을 하면 서버는 이제 흐뭇한 마음으로 아우 내 새끼 이거 필요하구나 하면서 이제 만들어주는, 네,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고, 클라이언트 좀 보컬 아니면 키보드 막 이런 느낌으로 겉에서 좀 튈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어, 저는 생각이 드는데 공감이 되시나요?
어느 정도 공감이 되기도 하면서 아마 밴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<laughs> 잘 모를 수도 있지 않을까.
그러겠네요.
그냥 뭐 백스테이지 쪽 준비해주고 뭐 스태프들 뭐 그쪽이 왠지 백엔드인 것 같고 밴드 자체가 클라이언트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.
음. 음.
근데 사실 핵심은 그냥 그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코딩을 이제 조금 조금씩 해보실 텐데 내가 지금 웹사이트 같은 거 만들거나 뭐 앱 같은 거 만들어서 이걸 누군가 쓰고 예쁘게 디자인해서 꾸미고 이런 게 많이 좋으시면은 클라이언트 쪽의 성향이 내가 좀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, 아 나는 그런 좀 이 화면, 화면 내에 component를 여기 배치했는데 아 조금 왼쪽으로 당겼다 오른쪽으로 당겼다 이런 세심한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고, 내가 뭔가 설계하는 부분, 데이터 어떻게 <laughs> 쌓이는지 이런 게 더 관심이 많으시다면 백엔드 성향이 있다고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백엔드를 정하고 클라이언트도 앱 정하고 웹 정하고 뭐 이렇게 정하고가 분명히 그 하고 나면은 이제 언어를 정하셔야 할 텐데, 어, 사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, 주니어 개발자 신입 관점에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생각은 들어요. 뭘 하든 간에 전문성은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냥 재밌어 보이는 거, 좀 잘 맞아 보이는 거, 대세인 것 같아 보이는 거를 하셔도 크게 무관해 보이고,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디테일한 요소라서 저희가 어, 따로 편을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를 들면 뭐 스프링이 좋나요? 노드제이에스가 좋나요? 할 말 엄청 많을 거예요.
음. 어, 굉장히 댓글로도 열띤 토론이 이루어질 것 같긴 한데, 음.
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니어 입장에서는 뭐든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은 하는 편이라서 어, 그 편은 이제 따로 편을 만들어서 찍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니면 따로 하실 말씀 있나요?
전문성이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주니어 개발자라서 그래도 이왕이면은 내가 지금 뭐 사 학년이거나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이왕이면 그래도 일 순위 업체는, 그러니까 취직하고 싶은 업체를 골라서 거기서 쓰는 프레임워크랑 언어를 어떻게든 찾아내서 그거는 그래도 좀 전문적으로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. 이게 회사에서도 당연히 주니어를 뽑는 거니까 큰 기대는 안 하지만 우리 회사가 쓰고 있는 거를 한 번이라도 쓴 사람을 더 뽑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아, 나 주니어니까 뭐 전문성보다는 여러 가지 해야지, 이것도 좋지만 내가 지금 당장 취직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내가 그래도 일, 이, 삼 위 업체 같은 건 정해서 거기서 쓰는 거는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싶네요.
아마 관련해서 저번 편에 이제 T자형 인재 뭐 그런 식으로 한번 찍어봤었는데, 넓고 얕게 하냐, 깊고 좁게 하냐에 대해서 한번 그 이 영상 시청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제 지인 이제 후배분이 어, 그때는 이제 넓고 얇게 하라 그래서 넓고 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취업 쪽을 좀 컨설팅 해주다 보니까 그때는 넓고 얇게 하라 그랬는데 왜 지금은 좁고 깊게 하라고 하냐 했는데 취업을 하고 지금 당장에 뭔가 하려면 그래도 전문성이 조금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일, 이, 삼 학년 정도라면 넓고 얇게 하다가 취업이 다가온다면 업체를 정해서 최대한 그래도 깊게 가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오늘은 이제 개발자 성향과 그리고 그 성향에 맞는 분야, 그리고 그 부-, 분야에서 다루는 언어 같은 것들을 좀 얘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. 이것 말고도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은, 어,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어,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